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1년식 신형 G80입니다. 3.5 터보 4륜 모델이고요. 옵션은 썬루프가 빠진 풀옵션입니다. 자, 완벽한 풀옵션이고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외장 색상은 태즈먼 블루 색상입니다. 굉장히 귀한 색상이고 인기가 많은 색상인데, 내장재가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는 이 태즈먼 블루의 외장 색깔을 가진 G80 신형 구하기 힘드실 겁니다. 자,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됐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신차가는 약 8,020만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7만 킬로가 조금 넘었고요. 등록은 20년 6월, 21년형이고 25년 6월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올뉴 G80입니다. 자, 굉장히 어렵게 가지고 왔어요, 제가. 참, 이 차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오른쪽 앞문, 뒷문 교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 뒷문 판금이 있는 차량이에요. 자, 한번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트는 지능형 LED 헤드램프입니다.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고요. 어시스트 하이 빔이 있기 때문에 상향등 on off를 자동으로 해줍니다. 굉장히 편하게 야간 운행 하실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봐도 색상이 너무 이쁘네요. 컨비니언스 패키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이렇게 ghost door closing이 있습니다. 베이지 컬러의 내장재, 자, 구하기 쉽지 않은 차량인데요. 옵션은 제가 옆에 자막으로 좀 넣어 놓겠습니다. 굉장히 많아 가지고요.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추가 옵션입니다. 렉시콘 사운드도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어서 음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시트. 시트는 에르곤 모션 시트입니다. 굉장히 관리 잘 하고 타셨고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는 이쪽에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게 잘 나옵니다. 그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터치식 공조 시스템, 이렇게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기가 있고요. 키는 두 개입니다. 일반 키 두 개 있고, 파킹 어시스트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리모컨으로도 주차되어 있는 차를 시동 걸어서 앞으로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 좁은 데 주차하기 굉장히 편하시겠죠. 자, 이렇게 파킹 어시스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ambient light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이 베이지 내장색 컬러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왼쪽 하단에는 오토 스탑 버튼, 차선 이탈 버튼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트렁크, 전동 트렁크 버튼이 이쪽에 모여 있습니다. 자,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이렇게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차선 이탈할 때 이 핸들에서 진동이 오고 잡아줍니다. 이 방향을 똑바로 갈 수 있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계기판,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사각지대 카메라도 볼 수 있고요. 키로수는 74,465km입니다. 74,000km 정도 됐고요. 10만 km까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뭐 가지고 가셔서 그냥 타시면 됩니다. 기름만 넣고 타시고 뭐 손볼 거 없고, 혹시라도 문제가 있으면은 센터 블루핸즈 들어가셔서 제조사 정식 보증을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ghost door closing 뒤쪽에도 있고요. 자, 뒤쪽 사이드 커튼은 수동입니다. 듀얼 모니터도 추가 옵션으로 해놨어요. 듀얼 모니터. 그리고 컴포트 패키지까지 있기 때문에 뒤쪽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고요. 이렇게 뒤쪽 전동 시트까지 컨트롤이 가능한 버튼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3.5 터보라서 ECS가 기본 옵션인데요. ECS는 이제 전자 서스펜션, 승차감이 훨씬 좋습니다. 2.5보다는 3.5가 승차감이 훨씬 좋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트렁크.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여러 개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가 있고요. 그 밑에는 배터리가 자리 잡고 있고, 자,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 차이 시 제가 100% 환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침수 걱정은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요새 제가 이 신형 G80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일단 드라이빙 어시스트 2와 Signature Design Selection 2, 이 두 가지만 있는 옵션만, 이 두 가지 옵션만 있는 차량도 많이 찾으시거든요. 근데 이 차는 그 외의 옵션도, 그러니까 썬루프가 빠진 풀옵션입니다. 모든 그 아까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옵션을 포함한 전부 다 썬루프가 빠진 풀옵션, 태즈먼 블루 색상에 내장재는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는, 자, 이 신형 G80 구하기 어려우실 텐데요. 다둥이차에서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자, 신차가 약 8,020만원가량 하는 차량인데 시세는 한 4,800만원 조금 넘는 차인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둥이차 이범희가 누굽니까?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하지 않습니까? 자, 이 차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요, 4,690만원입니다. 단순 교환 두 군데와 판금이 하나 있는 차량이지만 보증도 남아있고 키로수도 적당하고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자, 4,690만원이라고 하면은 시세보다도 한 150 이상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차량인 만큼 저 믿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신형 G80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